안녕하세요, 히또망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 업데이트 점검 내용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신규 클래스와 신규 서버가 추가가 됩니다. 아스카탄이라는 서버가 추가가 되고요. 일반적인 배틀 서버와 비슷한 서버로서 이제 지금 나와있던 뭐 라시트, 그 다음에 뭐 카마우스 이런 서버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신규 클래스는 어쌔신이라는 클래스가 추가가 되는데 외관은 블레이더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슬을 이용한 넓은 범위 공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숨에 적에게 접근하는 이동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좀 근거리들 뚜벅이라고 좀 싫어했는데 이걸로 좀 빠르게 잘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등록 다들 하셨죠? 사전 등록을 지금 홈페이지에서 했는데 그 보상 지급은 십사일 점검 후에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휴대폰 번호로 쿠폰 번호가 날라올 겁니다. 자, 이거는 구섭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서버에 가지 않는다고 하셔도 받아두셨다가 새로 어쌔신 키우시거나 아니면 뭐 새로 캐릭터 키우실 때 그거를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길드 출석 주화 보상 상향을 하고요. 기부 경험치와 주화 보상 상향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길드 출석은 아마 지금 이미 세 배 이벤트가 적용돼 있는데 세 배 이상으로 적용을 해준다는 것 같고, 이제 기부 경험치가 증가하고 주화 보상도 증가해서 이제 길드 주화를 좀 더 많이 수급할 수 있게 패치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아스카탄 출시 기념 이제 기존 서버를 또 유저를 이벤트를 해주겠죠. 이제 출석 이벤트, 새로운 이제 스페셜 출석이 따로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복귀 대장 그리고 신규 대장 한 번씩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서버에서도 무조건 이제 출석 이벤트가 있, 있겠죠. 이제 새로운 이제 스페셜 출석 이벤트인데 아마 얘네들한테는 이제 카마우스 때처럼 영웅 장신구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신규 서버 아스카탄 미션 달성 이벤트, 이것도 미션 달성하면 뭐 봉인함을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최소, 최종 보상이 있겠죠. 그 다음에 길드 이벤트 또 있고요. 아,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던 장비 복구 이벤트 카마우스의 계약서가 있어요. 음, 십일월 칠일, 그러니까 서버 오픈부터 사월 오일 일요일까지 강화 실패로 파괴된 장비를 조각품 훈장 제외하고 모든 부위의 장비를 복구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콘텐츠가 또 새로 추가가 되는데, 야, 이제 신맵이 다시 열렸죠. 툴란 분지라는 새로운 지역이 나와요. 이제 칠십사 레벨 이상이면 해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툴란 분지와 그 다음에 필드보스 바말론이 추가가 되는데, 권장 전투력을 보니까 비텐 후반대랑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바말론이라는 필드보스가 나오는데 권장 전투력이 칠십만이네요. 와. 자, 그리고 이제 처치 보상으로 혼돈의 방어구 도안과 영웅 장비들이 나오는데 지슈판. 근데 혼돈의 방어구 도안이라는 게 이걸로 이제 전설 등급 방어구를 제작하는 재료거든요. 스킬 교본 상자와 이거 순위 보상 상자, 이거는 좌절 루스칼이랑 똑같은 것 같고요. 루나트라에도 신지역 기만의 분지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권장 전투력을 보니까 삼십구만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 다음에 기만의 바말론이라는 필드보스, 이 제압 버프는 골드 획득량 이십 퍼센트, 경험치 획득량 사십 퍼센트, 전리품 획득량 십 퍼센트고요. 아까와 동일하게 혼돈의 방어구 도안, 그 다음에 영웅장비 지슈판, 그 다음에 나머지 똑같습니다. 아, 아까 말한 대로 신규 마석판이 새로 나오는데 이제 각인석도 새로 추가가 되네요. 이제 허상파비, 파비, 마석판 두 개 다 완료를 했을 때 두 마석판 동시 활성화가 되고요. 환상의 각인석이 생기는데 비텐 지역 일부 지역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십칠만 이상 지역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허상의 고원, 아마 이것도 요새 마루, 그리고 황혼의 땅 일부 지역, 여기는 황혼의 땅 신지역에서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악마토벌 권장 전투력 이십만 이상에서도 획득이 가능하고요. 네, 환상의 각인석, 칠흑의 각인석 백 개로 만든다는데 안 만듭니다. 마석판 각인 확률 상향을 해주네요. 역시 그 아르투만처럼 파르빈의 허상파비도 이제 빨리 올라갈 수 있게 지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위 등급 확정 뽑기. 와, 이것도 우리가 기다렸던 건데요. 지금까지 V4 오픈 시점부터 지금까지 모든 합성 기록을 적용해서 이십 번 실패하면 그 등급을 확정 뽑기를 주는 겁니다. 영웅이면 영웅, 전설이면 전설. 그 다음에 이십 회 이상인 경우는 이미 한 개를 지급해주고요. 이십 회 미만인 경우만 실패 횟수를 기록해서 이십 회 실패를 달성 시 상위 등급 뽑기 한 개를 줍니다. 저 같은 희귀들은 이제 영웅을 노려볼 수 있겠죠. 황혼의 땅 천공의 전장이 새로 열리고요. 그 다음에 승패의 성채가 열리는데 둘 다 레벨 팔십 이상이고 권장 전투력이 팔십만이네요. 악마토벌 신규 지역도 신지역과 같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길드 던전 우상의 아르투만이 추가가 되는데 길드 레벨 십 이상이어야 우상의 아르투만 던전을 열 수 있고요. 이십오만 전투력이 권장 전투력이고 일 위는 이제 일 위부터 삼 위는 이백사십 개, 사 위부터 십 위는 백칠십 개, 십일 위부터 오십 위는 백사십 개 지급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길드 협동조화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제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길드 효과 시스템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생명력, 정신력, 물약 효과 증가 이런 것처럼 그 한시적인 버프가 생깁니다. 그 버프를 얻기 위해서는 길드 대장이나 부대장이 협동조화를 소모해서 그 해금을 해줘야 돼요. 그 길드 효과를 레벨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골드를 소모해서 이 길드 뭐 레벨 일 효과 이런 거를 사는 겁니다. 효과를 중복 구매 시 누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최대 유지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골드 소모를 계속 하라고 하는 얘기죠. 자, 그리고 효과를 구매하고 해당 효과의 레벨이 상승해도 이미 샀을 때 그 레벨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재구매를 했을 때 새로 구매한 레벨의 효과로 교체가 된다고 하니까 뭐 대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레벨업 했습니다 라고 이제 공지를 해주셔야 버프를 추가적으로 받으려면 구매를 따로 하러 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길드 연합 시스템 추가인데요. 이거는 월드보스 원정대와 비슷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연합원끼리 채팅이 가능한 연합 채팅 기능이 추가되고요. 연합원을 대상으로 하는 피브이피 옵션, 연합원 뭐 공격 가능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면 사실상 길드가 큰 길드 같은 경우는 뭐 일 기, 이 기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져 있는 데도 있을 텐데 사실상 연합이 그 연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타서버 길드 적대 등록이 가능하고요. 전투 시스템이 개선되는데 이제 블레이더랑 아처 연계만 지난번에 패치가 됐는데 이제 이제 일반 스킬들의 타격들의 회피가 돼도 연계 스킬 발동될 수 있도록 모두 전 캐릭터에 패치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블레이더 어깨치기가 엄청 버프됐어요. 칠 초에서 오 초로 쿨 타임이 줄었고 기력도 백에서 십으로 소모할 수 있게, 이제 어깨치기 하다가 칼날의 로드 못 쓰는 일은 없겠죠. 자, 성물 쟁탈자 사망 시 쟁탈한 성물이 사망 자리에 떨어지도록 수정. 그러니까 오버워치 깃발 뺏기 이런 것처럼 그 자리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 서버와 삼 서버 성물을 쟁탈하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 삼 서버가 털어가다가 일 서버한테 죽어서 그 자리에 떨어뜨렸는데 이, 삼, 사, 오 서버가 일 서버의 성물을 다시 그 자리에서 주었을 경우 바로 쟁탈자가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일 서버가 거기서 이제 회수하는 거를 상호작용을 하면 다시 원래 자리로 바로 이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둘 다 아무도 못 건드렸을 경우 오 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회수가 되고요. 네, 월드보스 시간이 참가 신청 완료는 매주 토요일 낮 열두 시로 바뀌었고요. 월드보스 진행 시간은 매주 토요일 오후 열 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일요일에서 토요일로 변경됐네요. 자, 그리고 스킬 세트 기능도 확장이 됐는데요. 스킬 세트가 사실 두 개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확장을 위한 전용 아이템, 아마 뭐 gem 구매를 통해서 스킬 세트 확장권을 팔 것 같은데, 자, 이제 세트를 이제 보통 보스용, 사냥용, 뭐 피브이피용 이런 식으로 세 개 정도는 필요한데 두 개밖에 없어서 많이 힘드셨죠? 아, 이걸로 추가될 것 같습니다. 자, 영혼석 성장 편의성 개선. 영혼석이 일괄적으로 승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개 이상에서 한 개 이상 모든 영혼석을 한 번에 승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유한 영혼석 리스트를 격자 방식으로 전환을 하는데, 격자가 뭐냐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자, 바둑판처럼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영혼석을 장비에서 보통 빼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영혼석을 장착하고 있는 장비를 착용한 상태에서 영혼석을 안 빼고 그냥 그 장비를 넣으면 그 장비에 자동으로 영혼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주 편해졌죠. 그 다음에 영혼석 획득 등급도 제한이 옵션이 추가돼서 뭐 일반 영혼석 드랍 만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비 장신구 강화를 편의성을 개선해줬는데요. 강화 시도 반복 기능이 추가됐는데 파괴되지 않을 때까지 강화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팔에서 구 가면은 이제 강화를, 강화를 계속 해주다가 성공을 하면 구에서 자동으로 강화를 반복을 중지해서도 구가 떴다는 사실을 알려주고요. 다음에 또 구에서 십 가려면 또 이걸 눌러줘야겠죠. 아주 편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황혼의 땅 내에서 캐릭터들 서버가 다 나오게 됐고요. 그 다음에 차원의 경계로 나가는 방식이 원래 차원 이동이 있었는데 루나트라랑 동일하게 나가기 버튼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아, 편했는데. 신규 동료 열일곱 종이 추가가 되고 또 패키지가 나오겠군요. 그 다음에 타겟팅 대상의 타겟팅 정보 표시. 그러니까 내가 에이비씨가 있을 때 내가 C예요. C인데 A를 클릭했어. 그럼 A가 B를 클릭하고 있다는 사실을 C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몽환의 틈이 필드 그룹화가 됐는데 이제 기사의 후에 일, 이를 합쳐서 하나로 하고 시간도 합, 아마 합쳐지겠죠? 시간은 그대로 가면 아마 욕먹을 겁니다. 그래서 뭐 기사의 후에 네 시간, 소녀의 악몽 세 시간, 상인의 소원 두 시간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필드보스 시간이 바뀌는데 기존에서 오후 여덟 시에 바쿤 디눅스 루스칼까지 실루나스, 그리고 바말론까지 실루나스고요. 뒤에 이제 고독의 바쿤, 환각의 브로카이스, 파멸의 아르투만, 허상의 파비르, 파르비네아가 여덟 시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홉 시에 브로카이스, 아르투만, 파르비네아 이렇게 이제 실루나스가 나오고요. 나머지 이제 오만 디눅스, 좌절 루스칼, 기만의 바말론이 오후 아홉 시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독의 바쿤, 환각의 브로카이스, 파멸의 아르투만이 서버 버프가 제거가 됐고요. 그 다음에 기만의 바말론이라는 서버 버프가 아까 위에 말씀드린 대로 추가가 됐죠. 골드 획득량 이십 퍼센트, 경험치 획득량 사십 퍼센트, 전리품 획득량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필드보스에서 이제 고독의 바쿤, 환각의 브로카이스, 파멸의 아르투만은 영웅마석의 획득이 불가능하고요. 바말론, 기만의 바말론에서 황혼의 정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 지금 삼십삼만 원 지르셔서 사신 분들 많죠. 영웅마석 근데 여기서 이제 황혼의 정수가 나오고 그 수집해서 영웅의 마석 상자를 제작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제 강화할 때 중간에 옆에서 와, 강화 성공했네 뭐 이런 식으로 막 옆에 나오는 거 있죠, 동료. 그런 거 이제 안 나온, 안 나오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팔찌 완장 강화 업적이 추가가 되고요. 또 다른 업적 컨텐츠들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쌔신 장비 수집 컨텐츠가 추가가 되고요. 이것 때문에 또 장비값 많이 오르겠는데요. 그 다음에 불완전 펭귄트 돌림판이 이벤트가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 종료가 된다고 하니까 다들 오늘 끝나기 전에 돌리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버그 수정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십사 일 업데이트 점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다들 확인하시고 이벤트 놓치지 않고 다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히또망이었습니다. 히바!